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전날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는 음성만을 통해 화면으로 답변을 드리는 형식이 있고, 평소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화면에 나오는 영상으로 촬영해 드리는 형식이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네, 9월 15일 수요일입니다. 9월 12일에 올라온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공무원 음주운전에 대해서 또 문의가 많은 편인데요. 공무원도 사람인지라 실수를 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무슨 실수냐, 공무원이 음주운전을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실책의 말씀들도 달게 받아야 될 걸로 생각이 듭니다만, 어쨌든 실제로 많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공무원이 음주운전으로 적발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대한 질문이 되겠습니다. 자, 아는 지인이 공무원인데 음주운전을 했습니다. 두 번입니다. 첫 번째는 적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수를 했다고 하고요. 공무원이면 집행유예와 파면 해임은 면해야 하는데 방법이 있을까요? 공무원의 경우에는 금고형 이상의 집행유예가 나오면, 그러니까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오면 자동 파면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뭐 연금도 문제가 되고요. 상당히 복잡해져요. 자, 첫 번째 음주운전은 2015년에 했고, 두 번째는 2021년 9월 9일에 했습니다. 자, 텀이 짧죠. 제가 볼 땐 이거는 거의 집행유예가 나올 것 같다. 금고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거의 나올 것 같습니다. 질문 1번. 법정에서 집행하는 처벌의 수준은 대부분 집행유예 2년 정도, 실형은 안 가겠으나 집행유예 2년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공공기관 내에서 가해자는 징계 수준이 어느 정도 되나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오게 되면 자동으로 면직이 됩니다. 그 부분에 대한 이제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요. 공무원 생활은 할 수 있나요? 일단 벌금형으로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벌금형이 되지 않으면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자, 정확하게 공무원 징계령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공무원 징계령 시행규칙에 있거든요. 별표라고 하는 곳에 맨 마지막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2회 이상 음주운전을 한 경우라고 해서 파면 강등이라고 나와 있죠. 자, 그래서 1차적으로는 파면 또는 강등에 해당이 되는데, 일단은 강등은 또 살아있을 수는 있어요, 공무원으로.
직위가 조금 낮아지는 거니까 강등은 일단 살아는 있습니다. 파면은 이제 퇴사를 해야 되죠. 자, 그런데 우리가 공무원법을 또 보면 따로 보면요, 이 금고형 이상의 형벌을 받게 되면은 집행유예 포함입니다. 바로 자동으로 면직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징계령에는 두 번 걸리면은 강등까지 나와 있지만 사실상 의미가 없는 게, 요즘은 두 번 걸리면 2006년 이후 두 번 걸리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공무원 징계령 시행규칙이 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금고형 이상의 집행유예가 나오면 자동 퇴사라는 항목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사실상 큰 의미 없이 이거는 자동 면직이 되게 됩니다. 운이 좋으면 벌금으로 끝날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힘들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은 이제 관련 변호사와 조금 협의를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부산 맹호반장님, 음주 취소 벌금도 퇴직연금 중간 정산이 될까요? 자, 이거는 퇴직연금이라고 하는 것이 일단은 회사에서 퇴직금으로 주는 건데 그걸 연금으로 바꾼 거죠. 퇴직금을 갖다가 연금 형태로 주는 거, 일시급이 아니고 연금처럼 따박따박 개월수에 나눠서 주는 것이 이제 퇴직연금이라고 하는데, 퇴직금 중간 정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회사에 요청을 하시면 회사의 규정에 따라서 퇴직금 중간 정산을 해주죠. 이 부산 맹호반장님의 말은 내가 돈이 없으니까 퇴직금을 좀 땡겨가지고 중간 정산을 받아서 그걸 좀 낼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얘기인데, 그건 회사에 물어보셔야겠죠. 회사에서 해줄 수 있다면 해주는 거죠. 법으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근로관계에 대한 사적 자치 규정이기 때문에 회사와의 문제예요. 국가가 관여할 부분은 아닙니다. 퇴직연금 중간정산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회사 입장에서도 나중에 퇴직금을 한꺼번에 주려면 좀 부담이 돼요. 목돈을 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중간정산을 한번 하고 나중에 또 이제 중간 정산을 빼고 공제하고 나서 나머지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그런 제도가 있는 회사가 많이 있으니까 회사에 한번 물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건 국가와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 먹고자고님, 이진아웃 구공판 관련 문의. 9월 11일에 구공판 관련 문자가 왔습니다. 2007년 4월에 원동기 음주, 2007년 7월에 무면허, 2021년 7월에 음주, 농도가 높죠. 0.257. 자, 문의사항입니다. 1번 이진아웃이라 실형을 살 수도 있다고 하는데 실형 확률이 높을까요? 제가 볼 땐 실형 확률이 있긴 하지만 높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집행유예 나올 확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아 보여요. 집행유예면 보통 2년 선고될 것 같고요. 3번 질문, 이진아웃이면 이진아웃 벌금형, 벌금형은 구공판에 갔기 때문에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만약에 나온다면은 운이 좋게 나온다면 1,000만 원 정도 넘어가죠. 4번 구공판 문자 받고 대략 며칠 후에 재판이 열리나요? 한 달 정도 후에 열립니다. 5번 구공판 문자 받고 선고공판까지 대략 한 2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걸립니다. 6번 구공판 문자가 왔는데 양형자료 제출 못했는데 어디다가 어떻게 보내면 될까요? 나중에 소환장하고 의견서 쓰라고 옵니다. 문자 이후에 오거든요. 그때 그 의견서를 써서 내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 Q&A 코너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질문을 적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만 제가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질문 제목에 저에게 답변을 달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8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걱정 없이 언제든 서면만으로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